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어, 어, 어 어스커핑더 어쩌죠, 그거 할 건데요. 네, 듣기로는 타옥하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어이, 거기, 가석방이다 <laughs> 진짜요? 구라의 병신아. 이씨발 데 m a b 병신아. 한번 보도록. b o t 줄래 어? 열쇠. Yeah, yeah. 어, 어, 그래. 있지, 있지. 네, 두 b <laughs> 왔어. h e r I'm a bother. I'm a bother. 를 m 옥 bother. I'm 한은 음, 일단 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쓱싹 말도 안돼 뭐야 이걸 클릭해야 되는 건가? 아 여기 클릭한 거구나 오, hey, 오, 어봐 들어가. 오, 츄어봐. o 츄어봐. 오, 츄어봐. 오, 츄어봐. 오, 츄어봐. 오, 병어봐 오, 츄어봐. 미 Orange, orange, Holy Jesus Christ. Oh. <laughs> 아, 다시 어 떨어 뽕 중간 에안 빠져가지고 막 떠진 거냐 아니오 다른 거였는데거 낙하산인가 왠지 낙하산이 아니고 다른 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역시. 흠. <laughs> 다른 <다음> 거 재즈 팩. 흠. 하개무 엑스토리 3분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아안 되는 거구나. 저기 그 다음에 염산 염산이야? 뭐야? 뭐 전력, 전력제 같은 거가아 모든 게 느리게 보이는 건가? 뭐지? 아, 굉장한 힘으로 오는구나. 아, 시간이 멈추어 있네. 아. 흠. <laughs> 바로 신영아이 걸린 거야? <laughs> 개울상이. 뭔뭐야 폭탄? 아 신가 이런. 이거 RPG지. <laughs> 뭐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캐폰 뭔데? w i t 사 누누생다분데 어 아, 그러니까요 저 자식이 어제 제만돌를강가했 쇠요 정말 나쁘지기 쳐다대요 어서만 안네 어택션 아무러만 된달까요 제가 형이노드 브레이크 인투 더 베드 자 어떻게 감바셨어요 유트 노트 옵비 말이네 리얼리 댓그니까요 이전에 가속과는 관련이 됩니다 이전에 무죄입니다 늘 아니지만 왜 기다리나요 원더 프레젠트 디 에비던스 오메 뭐지? 근데 뭐야? 뭐라 Take that! 아직도 미래? Is that the bag the defendant hid in? Yes. reason that? 그러니까요 제가 어제 회시가 한천원 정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 요 예, 천원입니다 제가 천원를 드리면 이자를 가서 받을까? 음 어, 좋은 생각이 좋습니다 아, 그럼 이자를 가서 받을까? 어, 뭐? 그건 안돼! 어떻게 천원 받지? 어 그래 천원이 많으면 안니까이천원 드리자 2천원 드리면 되잖아요 이거? 음 제가 어제 막나한테 3만원을 받고 거기서 클럽에 갔으니까 거기 9만 28,000원이니까 2만원 되네요 어, 그런제 제가 만원을을리면면잖잖요요만원원죠죠제 돈을 을 e 면 되니까 러면면 이자를 가급 e 시켜 드릴 수 있습니까? 음 좋은 생각이고 좋습니다 그럼 e s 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씨 뭐라는 거야 이 e 는 20일 동안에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면다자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자를 왔다. 갔다다 돌을 털어야겠어 이봐 거기 서! 다시 한번 제 판을 시작한다 지금부터 저 피고인에 대해서 어, 좋습니다 음그러니요 저자가 음도제 오늘 새벽 갔어요 <목소리> 정말 나쁜 <목소리> 녀석이에요 저의 돌이한 작업을 니잠니 고작 만 원밖에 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저자한테 아 가만히 있어 볼게 아닙니다. 저창말 가까이 들어보세요저가 제가 만원막에안가져는데저 전화 웃고 갔습니다. 어... 만원 막이 안가져왔다고 근데 어쩌다 그렇게 신고를 한 거지? 지휘자료가 있습니다. 먼저 야동 사진입니다. 어? 야동 사진? 왜게 뭔지? 여기에 저만화 사진이 있습니다. 음... 그렇고 근데 그게 뭐가 저거 같지 아... 그니까요. 어... 아 계속 말해보게야. 저기왜 중개자로 가야 되지? 아, 그러니까 저자가 흥. 그대로 사비입니다. 이 예, 근데. 그까 저자는 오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 그러니까 저자가 음, 감옥에서 뭐 음, 계속인가 계속 말을 해보지 않으면 유죄로 판결이네. 그러니까 어, 저자가 이것도 아니고만. 테이크, 서울도 있습니다. What? 응, 순간 영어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어쩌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저자가 순간이 누구? This is no time 당장 꺼지게. No 나도 재낀 필요가 없네. 흠. <laughs> 어, 그러니까 어이 것도 아니네. 다음 거. <laughs> 이겁니다. 어, 야동 테이프. 그거 나도 있어. 어, 그러니까 이걸 드릴게요. 어, 나도 있다니까. 당 당기는 건이 편인데, 어, 저걸 그러니까 이 편이고. 그래서 어쩌는 건가? 당장 꺼져어 그러니까 저건 1편인데어저색 때는 다른 거. 제 어, 이겁니다. 이게 뭔가? 저희 집땅 문서입니다. 어 그게 뭔 상관인가? 어 그러니까 그걸 재판에께 드리고 저자를 매년 다 당장 꺼지게. 너 같은 새끼 필요 없네. I find the defender. No guinea. Tango. Job, Joe. I was a 어 h i l d in your h o n e 지 않나 <laughs> 빨리 Hm. s d 빨리 끝나라 빨리 끝나라 난전동들 이거 하는 거야 저 없이는 벌써 오오오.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거는 야동 바이입니다 함부로 가져가지 마세요 점점점 뭐어쩌는 거지? 스킵 어? 아니 내가 투명해졌잖아 저... 어? 나니? 어? 아니 저기 뭐지? 안돼 나어디까 내려가 응. 아니 이미 바로 이걸 이용해서 하수로 내려가는 거야. 어. 어, 갈게요. 달려 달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니. 네. 아우추로가 네. 아, 볼게요 우추 아 원래 자충은 못 가는 거 같은데. 깜이